자, 오늘 이슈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티엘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엘비를 보면 참 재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주식들을 이제 저희가 체크하면서 차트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차트는 오늘의 하루의 이 봉만 보고 해석할 수는 없는 겁니다. 결국 저점에서 예를 들어 이때 당시 관통세가 형성이 됐다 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관통이라는 거는 결과론적으로 과거에 이러이러한 패턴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테스트를 해보고, 아, 이럴 때 주가 반등하는 긍정 신호구나 라는 거를 착안을 해서 얘기하게 되는 거고, 즉 차트는 오늘 하루만 보는 게 아니라 과거의 패턴, 과거의 패턴을 통해서 어, 캔들 차트를 부르기도 하고요, 닉네임을 부르기도 하고, 또 그 패턴을 통해서 향후 흐름을 예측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티엘비 같은 경우는 교과서적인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어요. 그 부분은 뭐냐면 좌변과 우변의 대칭성, 미러링 효과라고 하는 데칼코마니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흐름이 보시게 되면 가운데 라인을 중심으로 놓고 이 패턴과 이 패턴이 유사하고요. 그리고 이 패턴과 이 패턴이 지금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현상에 의해서 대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티엘비가 그 전형적인 흐름을 좀 나타나고 있고, 그렇다면 이 흐름은 여기서 뭐 폭락 우려보다는 추가적인 약간의 추가 상승, 그리고 횡보 가능성이 좀 더 높아져 있는, 뭐 이전 패턴을 반복한다면 그렇게 되겠죠? 그런 상황에 위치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이미 이 현상은 일어났고요. 그럼 추후 흐름 대응 기대를 좀 이어봐야 되겠는데, 이에 따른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지를 일단 이슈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티엘비입니다. 시가총액은 이천백칠십팔억대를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죠. 어, 티엘비 같은 경우 이제 중견 기업으로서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인쇄회로기판용 적층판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인쇄회로기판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이고, 지금 당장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일 대일 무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무상증자의 호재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이 무증, 유증에 대해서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그 부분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대응법으로 넘어갈게요. 자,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게 무슨 말인가? 그냥 말 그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유, 있다, 무, 무상이다. 그러니까 있냐 없냐의 싸움인 거예요. 있냐 없냐. 무상증자. 증자라는 건 뭐죠? 무상으로 하냐 유상으로 하냐의 차이인 건데, 무상으로 한다는 거는 뭐 일단, 일단 무상으로 하냐 유상으로 하냐의 차이인데, 증자 이거는 자본을 증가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되냐면 무상증자라는 거는 무상으로 자본을 증가시킨다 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상이니까 좋은 거예요. 공짜잖아요. 공짜는 좋은 겁니다. 근데 유상증자한다. 유상이라는 거는 뭔가 대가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자본을 증가시키지만 공짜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간단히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자본을 증가시키는데 공짜로 한다? 무조건 좋으니까 호재로 무조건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유상증자가 유상으로 하니까 이 대부분은 종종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이 책임을 누구한테 떠넘기냐? 주주한테 떠넘깁니다. 주주라고 하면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럴 때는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유상증자 중에서도 제삼자 배정 유증이 있어요. 삼자. 삼자를 배정해서 유상증자를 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무슨 얘기죠? 제삼자한테 떠넘긴다는 얘기예요. 유상으로 증자하는 거를. 이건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호재죠. 책임을 삼자한테 떠넘긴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무증과 유증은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자본을 증가시키는 거는 무조건 좋은 일인 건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그 방식의 차이가 있는 거고, 어, 무조건 무상증자는 거의 대부분이 호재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제삼자가 들어갈 때, 삼자가 들어갈 때만 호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무상증자가 무조건 다 좋나요? 이건 아닐 수도 있긴 해요. 번외 사항이 있긴 한데, 번외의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무상증자를 하는데 그 무상증자를 하는 요인, 그 이유, 이유가 타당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자본을 증가시키는 일을 하는데 이게 뭔가 이상한 걸로 한다. 그래서 뭐 결과론적으로 회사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일을 하는 거다 라고 한다면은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무상증자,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무상증자는 호재로 작용이 된다 라는 거를, 어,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요한 대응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시간 관계상 이 무증, 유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게 좀 타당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대응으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대응 방법을 보시게 되면 육십 분봉 기준 올선에 대한 지지가 확고합니다. 그래서 올선이 과거에도 보시면 슈팅이 나왔다가 이탈 마감하니까 쉬어가죠. 다시 돌파하니까 가다가 이탈 마감한 이 시점을 기준으로 주가 쉬어갑니다. 또, 또 이게 이탈 마감하니까 쉬었다가 이런 패턴이 나타나지만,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때는 단기 반등, 그러니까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의 반등이었기 때문에 라인이 제대로 안 먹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지금은 상승폭이 꽤 커요. 이럴 때는 라인 대응이 유독 더 잘 맞아떨어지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봉 기준 오일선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라인 이탈 마감하게 되면 주가는 매도고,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시는 전략을 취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